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 오늘도 영상 올려봅니다. 네, 원가 세일, 원가 예약 세일도 있고요. 어, 오늘은 큰 분들이 조금 많거든요. 네, 전에 올렸던 영상도 있고, 어, 중간중간에 새로 투입된 아이도 있고, 네, 입금을 바로 하시고, 네, 입금을 좀 늦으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재고 빼놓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찜한 다음에는 어, 취소가 안 됩니다. 교환도 안 되고요. 네, 자, 오늘도 영신다육 구독, 좋아요. 자, 날씨가 흐려서, 네, 화면이 좀 어둡네요. 어, 이거는 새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십오, 높이가 삼십삼 점 오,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얘는 엄청나게 크고, 어, 택배 보내도 다른 거하고는 합배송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이것만 두 개 이렇게 팔만 원 하시면 두 개만 보내야지 다른 거는 합배송이 불가해요. 얘는. 네네, 이렇게 해서 여섯 개가 들어왔습니다. 네, 색깔은 보시고, 어, 위에는 정사각이고, 어, 높이가 삼십삼 점 오 센티미터나 돼서 엄청나게 큽니다. 네, <laughs> 물구멍도 두 개가, 어, 나서 있고요. 안에 엄청 높은 화분이니까, 네, 이렇게 늘어떨어진 것이나 에오니엄 종류, 네, 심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번 가로가 십오, 네, 높이가 삼십삼 점 오, 육만 원짜리 사만 원에 세일하겠습니다. 이십사 다시 삼, 어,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이십오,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을 갑니다. 얘도 한 개 남았습니다. 어, 다 이 밑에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보여드리면 되나? 이렇게. 어, 많이 아, 아마 보신 분들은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십사 다시 삼, 가로가 십오 점 오, 높이가 이십오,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원에 가겠습니다. 오늘 새로 들어온, 어, 아입니다. 어, 가로가 십이, 세로가 구, 높이가 칠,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직사각형이고, 얘가, 어, 가격대가 있는 아이에요. 여기 마-, 밑에 이렇게 다리를 특별하게 만들었다 해서 좀 다, 단가가 있는 아이인데, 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어, 이쁜 화분입니다. 자, 가로가 십이, 음, 세로가 구, 높이가 칠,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갑니다. 얘도 국내 화분이고, 이제, 어, 가-, 새로 가져온 화분입니다. 자, 이십육 번입니다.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도 새로 들어온 아이고, 어, 공방에서 새로 갖고 온 화분입니다. 얘도 국내분입니다. 네, 항아리색 좋아하신 분들은 아마, 어, 사이즈도 괜찮고, 네, 이십육 번 가로가 십 점 오, 높이가 구 점 오, 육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 화분은. 네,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이십일, 사만 오천 원짜리 삼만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 앞전에 사만 원이었는데 이천 원 또 할인해서 제가 올려드립니다.
이렇게 네 개 남았어요. 네 개. 네. 자, 이십칠 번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이십일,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얘도 네 개 남았네요. 자, 이십팔 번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팔 점 오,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팔천 원에 갑니다. 자, 요렇게 커요. 얘는 엄청 큰 사이즈. 작은 사이즈들은, 어, 다 팔리고 없, 없습니다. 이제 큰 사이즈만 남았습니다. 어, 얘도, 어, 국내분이고, 어, 물마름 좋고요. 오늘 수입은 없습니다. 전부 다 국내분으로 갑니다. 자, 이십팔 번 가로가 이십삼, 높이가 십팔 점 오, 삼만 오천 원짜리 삼만 팔천 원. 자, 이십구 번입니다. 이십구 번 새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육, 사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어, 이만 오천 원 너무 싸나? <laughs> 얘는 정사각형인데, 어, 이것도 물구멍이 두 개 들었고, 네, 고래화분인데요. 자, 흰 거 두 개, 요색 한 개, 어, 이 색은 아이보리 색깔, 네, 요렇게 쪽색 하나, 이렇게 해서 네 개 있습니다. <laughs> 얘는 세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네, 얼른 주문 안 하시면 없을 겁니다. 정사각이고, 어, 모든 심어도 창 종류 심어놓으면 엄청 멋진 화분이라 저렴하게 판매합니다. 자, 이십구 번 가로가 십구, 높이가 십육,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십구 다시 일입니다. 자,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삼십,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얘도 <laughs> 네, 이렇게 만들려면 시간이 진짜 많이 걸려요. 얘도 물구멍이 두 개 뚫려 있습니다. 밑에 <laughs> 잘 안 보이네. 밑에가 바닥이 <laughs> 검정색으로 칠해가지고. 자, 어, 어, <laughs> 나 요렇게 생겼습니다. 아래는. 그리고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나 돼서 엄청 높은 화분입니다. 이렇게. 네, 색깔은 흰색 두 개, 어, 이 색, 연숙색 하나하고, 어, 겨자색 하나하고, 이게, 어, 황토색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십구 다시 일, 어, 가로가 십이 점 오, 높이가 삼십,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가겠습니다. 어, 또 하나 있었는데, <laughs> 네, 다음 번호 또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십구 다시 이입니다. 얘도, 어, 물마름이 좋은 화분이고, 이게, 어, 전부입니다. 앞으로 안 들어올 예정이고요. 가로가 십오, 높이가 육, 칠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는 물마름이 좋아서 가볍고, 그래서 바이솔이나, 음, 다, 어, 다육이 모둠 같은 거 심으시면 이쁠 것 같습니다. 어, <laughs> 가볍고, 제가 세일을 많이 해드리니까, 네. 자, 이게 열다섯 개 정도 있어요. 제, 재고가. 네. 자, 이십구 다시 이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육, 칠천 원짜리 사천 원에 갑니다. 얘도 새로 들어온 물건입니다. 세일 많이 해드리니까요. 자, 음, 이십구 다시 삼입니다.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어, 팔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이 앞에는 두 개 가고 두 개 남았습니다. 해바라기하고, 어, 목단 진한 거. 네, 이렇게 엄청나게 큰 화분이에요. 물구멍은 이렇게 네 개가 나, 나 있어요. 자, 해바라기 분인데, <laughs> 네, 이렇게. 네, 엄청 가로가 수제화분이라 엄청 단가 있는 화분입니다. 가로가 이십이, 높이가 십칠. 자, 팔만 원짜리 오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자, 얘도 삼십 번입니다. 얘도 수제화분이고요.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팔, 오만 오천 원짜리 삼만 오천 원에 갑니다. 얘는 개인이 그린 그림입니다. 네, 개인이 그린 판박이가 아니고 개인이 그린 그림, 그림이에요. 호랑이 그림. 호랑이도 집에다 놔두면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자, 얘는 어, 나무. 자, 호랑이. 호랑이가 꽃무늬가 이렇게 있는 거 있고 나무가 있는 거 있습니다. 자, 고양이 화분도 저 뒤에 하나 있네요. 어, 고양이 화분은 어떤 분이 제작해달라 해서 제작했는데, 어, 몇 개 가져가고 한 개가 남아있어요. 자, 삼십 번 가로가 이십일, 높이가 십팔, 오만 오천. 자, 삼십일 번은 새로 들어왔습니다. 어, 전에 건 마감됐고, 네, 색깔이, 어, 이렇게 많이 좀 들어왔습니다. 삼십일 번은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팔, 이만 육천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얘는 농분이고요. 네, 요즘에 에오니움 유행하죠. 에오니움 색깔별로 심어놓으면 아주 멋진 화분이 될 겁니다. 자, 하얀색 있고 빨간색 있고 노란색 있고, 어, 하늘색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녹색 하나 있습니다. 녹색, 하늘색은 하나 있습니다. 네, 하늘색이 없어가지고 제가 태웠는데 노란색이 좀 많고 하얀색 많고 빨간색은 세 개. 자, 이렇게 있고 꽃무늬는 요런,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잔잔한 꽃무늬도 있습니다. 이렇게 식으로, 네, 이렇게 옆에도 있죠. 빨간색도, 네, 흰색 <laughs> 이렇게 꽃무늬가 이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자, 오늘도 새, 이것도 새로 들어온 신상이고요. 네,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네, 십, 삼십일 다시 일입니다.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가겠습니다. 예, 만 원이면 엄청 가성비 좋은 화분입니다. 네, 이렇게 얘는 많이 없어요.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네 개, 열네 개 들어왔습니다. 네, 삼십일 다시 일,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갑니다. 어, 사각이고 얘는, 어, 이쁘네요. 이렇게 색깔은 여러, 여러 색깔이 있습니다. 네, 삼십일 다시 일, 가로가 십삼, 높이가 십, 만 오천 원짜리 만 원에 가겠습니다. 자, 삼십이 번 갑니다. 가로가 십오, 높이가 구 점 칠오, 오천 원짜리 두 개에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얘는 직사각형인데요. 네, 하나에 오천 원씩 받던 것이죠. 네, 두 개에 칠천 원, 국내분이에요. 엄청 싸죠. 네, 삼십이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구 점 칠, 네, 오천 원짜리 두 개 칠천 원에 가고요. 삼십삼 번입니다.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만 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얘는 이렇게 두 가지 색이 있는 것 같아요. 빨간색? 음, 이렇게 색깔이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비슷비슷해요. 네, 삼십삼 번 가로가 십오, 세로가 십오, 십일 점 오, 높이가 십. 자, 삼십사 번은 세 개 남았습니다. 네, 가, 시, 수입이고요. 가로가 십삼 점 오, 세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갑니다. 어, 얘는 딱 세 개 남았습니다. 물구멍도 두 개 틀렸고요. 수비라도, 어, 국내산 같이 보여요. 네, 이렇게. 네.
세 개 딱 남았습니다. 삼십사 번 가로가 십삼 점 오, 세로가 구 점 오, 높이가 십 점 오, 만 이천 원짜리 팔천 원에 가겠습니다. 아, 가로가 이십, 세로가 십삼, 높이가 십사 점 오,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요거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고 여러분들이 심을 거 선정하셔서 심으시면 됩니다. 얘는 어, 뭐 코노 니토스 같은 거 심으셔도 되고, 어, 모둠 심어도, 심으셔도 되고 직사각형이라 여러분들이 선택하셔서 심으면 아주 멋진 화분입니다. 할인을 많이 하니까요. 삼십오 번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육 번입니다. 얘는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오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갑니다. 얘는 한 가지, 어, 무늬가, 어, 다 똑같은 그림은 똑같네요. 어, 색깔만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 놓고, 어, 넓은, 아, 얘도 에오니엄 심어도 괜찮겠다. 어, 맞아요. 이거 깊이가 십오 점 오 센티미터나 되나서, 예, 충분해요. 에오니엄 심기는. 자, 삼십육 번 가로가 십오, 높이가 십일, 십오 점 오, 이만 오천 원짜리 만 팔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십칠 번은, 어, 저희가, 어, 다 마감됐어요. 근데, 어, 동생한테 한 박스가 있더라고요. 네, 한 박스가 남아 있어서, 네, 이렇게 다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구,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음, 마지막 박스고 이제 이 화분은 들어오지 않을 예정이에요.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는 정확하게 저도 모르겠어요. 동생이 가져와야 되니까. 어, 자, 여름이라 이제 화분은 여름이라 이제 많이 안 가져올 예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이거 있으실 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이 가격에 다음에 들어오면 사실 수도 없습니다. 삼만 원에 사셔야지. 네, 가로가 십육, 높이가 십구, 삼만 원짜리 이만 원에 갑니다. 이거는, 어, 사이즈가 조금씩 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생김새가 좀 틀리죠. 네, 다 틀리게 생겨가지고, 네, 차이가, 사이즈가 조금씩, 어, 대체로 십육 센티미터가 되는데 더 큰 애도 있고 조금 더 작은 애도 있습니다. 근데 작은 애는 없는 것 같아요. 십육 센티미터가 다 넘어, 넘어요. 자, 삼십팔 번 갑니다. 수지화분이고 제가 삼만 원인데 이, 삼만 원짜리 삼만 원 세일했는데 안 나가서 또 이만 오천 원으로 내렸습니다. 삼십팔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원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어, 이거 하나 있고요. 네, 요렇게 엄청 멋지고, 네, 숨쉬기 좋은 화분이고, 그 다음에 얘는 연꽃입니다. 네, 그래가지고 연꽃 접시가 하나 여기 앞에 달려 있어요. 이렇게. 네. 얘는 공방에서 할인하지 마라, 유튜브에 올리지 마라 했는데 제가 유튜브에 올렸는데, 예, 재고를 빼야 되니까. 자, 삼십팔 번 가로가 십일, 높이가 십일, 삼만 원짜리 이만 오천. 자, 삼십구 번입니다. 삼십구 번도 새로 들어왔습니다. 가로가 십, 높이가 이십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겠습니다. 얘는, 어, 요렇게 농분으로 떨어진 거, 네. 그 다음에 요것보다 살짝 넓, 넓은 걸 또 이만 오천 원짜리도 있어요. 네, 그것도, 어, 내일 영상에 아마 나, 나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농분이고요. 네. 자, 가로가 십, 높이가 이십이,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번 사십 번입니다. 가로가 십사, 높이가 구 점 오, 만원짜리 칠천 원에 갑니다. 얘는 숨쉬기 화분이고, 네, 이렇게. 네, 얘도 좀 사이즈가 다 똑같지는 않아요. 살짝살짝 차이가 납니다. 근데 거의 비슷합니다. 자, 사십 번 가로가 십사, 높이가 구 점 오, 만원짜리 칠천 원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영신다육이었습니다.